아니, 당근송이 뭔지 몰라요.
갤러리에 있대. 아, 보여줄게 이거. 당근송이 어느 거냐면, 아, 노래가 안 들리네. 네가 이거 딱 들어.
아, 이걸 어떻게 불러요?
빨리 써.
4N, 1 and 2 and 3 and 4 and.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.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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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, 널 사랑해. 오늘은 말할 거야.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여기야 사랑해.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. 좋아해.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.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내 마음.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. 언제나 이맘 변치 않을게. 끝났죠? 아, 흑역사 남았어!